내 이름은 고난 탐정이었다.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본 모습을 찾았지만 이미 늦었다. 미쳐버린 에이아이 때문에 사람들은 더 이상 탐정을 찾지 않는다. 미쳐버린 패션 때문에 사람들은 더 이상 마취침도 맞지 않는다. 나는 이제 그냥 고난이다.
고난 너 아직도 노니?
홍장미, 홍장미, 나와 똑같이 삼십 년 만에 본 모습을 찾았으면서 벌써부터 적응하고 있다니. 미행 결과 그녀가 향한 곳은 대한상공회의소 부산인력개발원.
고난 앉아라.
너 미행을 눈치채 너 미쳐버린 세월 때문에 더 이상 미행도 통하지 않다니. 게다가 이곳은 또 어디란 말인가.
이건 시작에 불과하다. 교육뿐 아니라 다양한 지원도 해주지.
교육비 전액 정부 지원, 매월 나오는 교육수당 지급 등. 나는 그때부터 장미를 따라 교육을 들었다.
뭘 잘하니?
침을 쏠 줄 압니다.
스마트 제조 공정 로보틱스 부트캠프로 가라.
뭐요? 교육이 끝나면 진로 상담까지 해준다.
교육은 끝났다. 역에 가라.
이게 말로만 듣던. 게다가 취업 연계까지. 나는 더 이상 탐정이 아니다. 대한상공회의소 덕분에 삼십 년의 세월을 딛고 발돋움을 시작한 내 이름은 바로 신입사원 고난이다.